베트남 오면 꼭 먹어야 될 것. Jollibee, Jollibee, and then Jollibee, and Jollibee, and humongous Jollibee.
너 인천공항까지 같이 갈 거니? 지금 잘 잡아 지금 바람을.
우와, 대단한데? 오늘 어딜 가세요?
오늘은 오늘은
회차를 거듭할수록 턱이 사라지고. <laughs>
살 많이 쪘죠. 베트남,
맨날 맨날 어디 가요?
베트남, 다낭. Yes. 문 잠그세요. 차터리 주의.
아씨, 아직가. 포크도 있어.
오. 스쿨푸드. 스쿨푸드를 뒤로 하고 한식당, Korean food. 나왔어. 구 김치찜, let's go.
응.
김치 좀 썰어줄까?
응, 아니면 좀.
못하잖아.
응.
음. 어디?
응, 여기.
어, 오케이, 가자. 배고픕니다.
배고파요. 장어랑 해장국. 코리안타운.
확실히 경기도가 맞습니다, 여기.
여기도 다낭시.
어, 아, 여보 안쪽으로.
소문난 부산 돼지국밥.
아씨. 어디?
고추.
아, 시켜주잖아.
고추, 고추는 그냥 먹어?
어, 고추 그 이렇게 그냥 깨물어서 먹어. 이거 이거 더 준다니까 이거 내가 먹을게.
오. 알 것 같아?
음, 고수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생내가 살짝 나는데 이런 생내.
응. 아.
맛.
음.
음, 이건 퍼슬퍼슬하니까 그냥 씹어 먹으면 돼.
음.
다 그냥 뿌릴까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얼마? 어. 오, 바로 앞에네.
Yes. 오.
오, 어, 여기 오, 와우. 대박이야. 우와, 대박이다. 아, 여기서 술 마시면 끝났다.
와우, 진짜 완전 beach.
아이씨.
유후. 베트남 오면 꼭 먹어야 될 것. Jollibee, Jollibee, and then Jollibee, and Jollibee, and humongous Jollibee. Yeah, yeah. 자, 오, yes.
확대. 아, 냄새 미쳤다.
어, 아 여기 좋아. 저번에도 여기 먹었었을 때 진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그냥 아예. Wow, wow, wow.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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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그 양념치킨. 와,
음, 뭔가 미세하게 다르다, 저번이랑.
음. 얘는 칠리가 음, 완전히 그냥 주된 맛이야.
음, 음, 맞아, 맞아. 나 너무 마사지 때 꿀잠 자서 한 시간 반이 훅 간 거.
난 잠꼬대까지 했다니까.
어디 감?
야시장 됐어.
아, 날씨 시원해.
음.
와우. 오, 엄청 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Thế chị thả ok mà.
오케이, 오케이. 와우.
여보, 여기다가 대놔.
맛있어?
응.
이게 엄청 말랑말랑해. 와우. 이거 국물이 맛있을 것 같아. 여보는 안 되겠다. <laughs>
왜? 향신해?
레몬 향이 세.
아, 그래.
음, 나는 좋은데
그럼 포기하겠어.
여기에 올리브유 좀 잔뜩 넣고 후추 뿌리면은 술국이야. 음, 올리브유를 잔뜩 넣으면 그 맛이 날 거야.
음. 왜, 그럼 나한테 올리브유랑 후추가 중요한 건데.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다 빠졌으니까 마늘 좀 더 넣고. 그럼 딱 맛. 와우. 어때?
어?
사진.
아니, 너무 하늘, 하늘이 많아서.
잘 찍어줄게. 와, 여긴 진짜 포스로 나와서 너무 좋네. 우와!
맛있어?
와, 이거 여보가 진짜 좋아할 스타일이다.
진짜? 치즈 들어갔구나.
응, 응. 그대로 떠서 국물까지 다 먹어.
이거야?
응, 그거. 그대로 떠서 국물까지 다 먹어.
아, 나 사진 한 번만.
아, 미안.
괜찮아. 거의 오마카세식으로 나오네.
응.
잘려져 있어?
어, 그냥, 그냥 이렇게 이빨로 긁어. 입에 다 넣어서.
어?
그렇지. 됐어. 너 쭉 빨아.
음!
Good. 죽이지. 와, 이게 완전 그거네. 그,
와, 너무 맛있는데?
음, 와우.
이거
<laughs> Get in. Ass go bitch. <laughs> Bitch.
몰라.
진짜 잘 몰라? 뭐 깔끔한 거 먹을래? 그러면
Yes.
어, 괜찮을 것 같은데?
바이.
응. 괜찮아?
나오면 싸우자.
응. Well, well, well. Macaroni pizza, Mina's white wine, and Jollibee chili. Let's go. 근데 완전히 물어보고 화이트 와인 잔, 음,
그러게. 우와,
죽여?
내가 좋아하는 향이야. 이 상큼한 향.
음.
약간 그 러시안 책 같은 느낌? 아, 맛있다.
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거는 이것만 먹어도 되겠다. 와, 이런 거 이제 우리 <laughs> 볼 수 있다.
내 말이 나 지금 그 얘기 하려 했어. 이거 보는 순간 이제 우리가 아, 귀여워 라는 귀자만 나와도 바로
와, 와, 우린 진짜 강아지 나오는 것도 오늘 좋았습니다.
끝.